자, 들어갈 때 살짝 틀어. 오케이, 없어. 아, 근데 이거 판테온 이거 포지션이 이거 뭐 하겠다는 포지션이야 이거. 여지 끝나면 그냥 죽여버려 이거. 얘네가 아무리 2렙이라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아, 이게 타곤산을 안 터트렸나 이거 판테온이? 아, 얘가 타곤을 안 터트렸어. 아, 미친놈이 왜 안 터트려. 아니, 아무리 서폿 유저가 아니라도 타곤산 터트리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개암 걸려. 아, 그냥 쳐주는 것만 봐도 개암 걸려. 와, 에반데. 왜 쫄아? 아이고야, 이거 좀 크다. 아, 씨, 진짜. 아, 짜증나, 진짜.
벌써 터진 거야? 한밤이요?
아니, 타곤 안 터트렸어. 이거 스노우볼 여기까지 굴러간 거잖아요. 내 같은 빵태온 서포트 했으면서, 씨. 아, 멘탈 잡고 하자. 짜증내지 말고. 우리 빵태온도 분명히 잘하는 녀석일 거예요. 이거야. 아무것도 아니게 말이야. 오케이, 클레드 뒤텔 왔어요. 너넨 죽었어요. 네, 노전멜이에요. 아까 빼놨어요. 아, 내가 쳐버렸네. 한 대를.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뒤에서 궁만 쓸라는데 평타 다. 이건 내 실수. Bottom 괜히 일로 뛰었나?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대시 빠졌어. 대시 빠져서 죽여버려. 안 보여.
아, 죽여버려. 야, 잡을 수 있잖아.
저 날뛰고 있습니다.
와, 뭐야. 이거. 점멸 없어, 점멸 없어. 자, 맞아. 아, 기다려. 한 대씩 툭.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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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Pentakill? 아이! 뭐야! pentakill이랑 다름없다, 이거 방금. <laughs> 내가, 카밀보다 레벨 높아요. 서포터가 딜러보다 렙 높은 건 이상한 거 아시? 제 클레드가 말하는 거는 정글 서폿이 two 서폿이다.
Is upset right now.
정글 서폿이 two 서폿이. 가고일! 좋았다. 잘 가라. 왜 왔냐? 아, 나는 최선을 다했어. 너무 약하오.
이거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스킨 3개 사려 하는데 뭐뭐 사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이스. 나는 잘 크고 있어. 아니, 숟가락 라인이라니. 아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가? 아, 놓치고. 오케이, 만개 빠졌고 죽여버려요, 이러면. 아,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 아, 왜 이렇게 죽을 각을 못 보지? 아, 진짜, 씨. <laughs> 카타 재밌겠다. 아, 쟤 또 제압 줬어. 또 제압 줬어. 지금 카타리나만 잡아가지고 돈을 얼마를 버는 거야. 어머 사격, 어머 사격. 와, 이걸 들어오네. 진짜 상남자다. 이거 니코거든요, 이 블라디? 난 죽었다. <laughs> 날 죽이는 동안 얘네들도 에너지를 많이 써야 돼. 나 죽고 다 잡기 나쁘지 않지. 그만큼 나한테 많이 썼어 이것저것. 어? <laughs> 별거 안 썼네? <laughs> 자몽아이님 감사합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아, 이게 원딜이 활약할 상황이 안 나오네. 킬이 너무 상체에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그냥 원딜은 다 찌꺼기야 그냥. 아이 뭐야, 안 맞아. 아, 아쉬워. 쉽네요. 지옥이지. 돌아버리겠지. 돌아버리겠지. 아, 나이스. 바루스 세요. 너무 좋아요. 아씨, 그러지 마. 다시는 오지 마. 다시는 오지 마, 이 새끼야. 다시는 오지 마. 나 mana가 없어. 뭐야? 어? 아니. 아, 녹턴 왔네. 아! <laughs> 올라갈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어? 조졌다. 어? 안 조졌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아, 뭐해? 아, 뭐 하세요? 내가 그렇게 만만해요? 전판 카타리나에다가 카밀이었거든. 꼴 좋다, 이놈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 같은 팀 원딜일 땐 몰랐지, 나의 소중함, 그 소중함을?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니, 아이디를 이렇게 다 그렇게 지워요. 아니, 좀, 아이디는 자기의 그, 밖에 나가서 얘기할 수 있게끔, 이마에 붙이고 다녀도 부끄럽지 않게끔, 그렇게 아이디를 지으시라고. 아니, 이건 내 거지. 선을 많이 넘네. 0승 7패 니달리, 진짜. 수호천사나, 이런 이 새끼가.
어? <laughs> 아니, 야, 너무 백핑이 많이 찍히는 거, 아니, 그 물음표핑이 너무 많이 찍히는 거 아니냐? 재밌는 취미를 갖고 계시네? 아이, 초시계야. 어쩔 건데. <laughs> 아니, 진짜. <laughs> 그러니까 없을 땐 몰라. 나의 그 원딜의 소중함이.